축구 팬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며 비비씨가 손흥민이 떠나면 토트넘의 절반이 함께 떠난다고 공개했습니다. 이 소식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우려와 긴장을 촉발시켰습니다. 최근 손흥민과의 계약 갱신이 토트넘의 경영진에게 큰 압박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최근 발언에서 다니엘 레비 회장은 모든 방법으로 손흥민과 계약을 갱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재 클럽의 재정 상황과 몇몇 경쟁 상대로부터의 압박으로 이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팀의 필수적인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클럽에게만 풍부함을 가져다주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승리와 팬들에게 아름다운 순간을 선사합니다. 그의 재능과 헌신으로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의 선두 주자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으며 많은 주요 클럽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계약 갱신 문제는 단순히 돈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에 대한 중요한 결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불안정한 상황과 최상위 경쟁을 원하는 소망으로 손흥민은 머물러 있을지 떠날지에 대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갱신에 대한 지연은 토트넘에게 원치 않는 위험을 안겨줍니다. 손흥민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 그것은 단순히 재능의 손실뿐만 아니라 명성과 새로운 재능을 유치하는 능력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의 클럽의 발전과 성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토트넘의 경영진에 대한 압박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품질 좋은 선수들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계 축구 순위에서 클럽의 입지와 명성을 유지하는 데에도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모든 방법으로 손흥민과 계약을 갱신해야 한다고 공언했지만 실제로 결정은 양쪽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손흥민의 매력과 잠재력으로 인해 그는 다른 주요 클럽들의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손흥민의 원하는 것을 설득하고 충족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러한 압박과 불확실성에 직면한 상황에서 갈등을 해결하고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시간뿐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대한 중요한 역할을 고려할 때 그와의 계약 갱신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클럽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전략적 결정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손흥민 삼십일 이 다시 한번 토트넘 홋스퍼와 함께할까? 늦어지는 SON 재계약, 결국 토트넘 역대 최고 선수 등극하나 매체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재계약 발표가 지연되고 있지만 손흥민은 끝내 토트넘의 전설로 남게 될 것으로 보인다. 영국 매체 팀토크는 지난 삼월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이 결단을 내렸다. 진정한 슈퍼스타가 토트넘과 재계약을 논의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보도했다. 해당 매체가 언급한 슈퍼스타는 손흥민이다. 매체는 사우디아라비아 프로 리그에 관심이 계속되고 있지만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의 미래는 점차 확실해지고 있다라며 손흥민은 결국 토트넘 역대 최고의 선수로 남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해당 소식을 접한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 웹도 반응했다. 토트넘은 역사적으로 삼십 대를 넘긴 선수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하는 경향이 없었다. 하지만 토트넘이 손흥민을 잡기 위해 정책 방향을 바꿀 준비가 돼 있다라며 스카이 스포츠 마이클 브리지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팬들의 말처럼 손흥민은 이제 삼십 대의 선수다. 그럼에도 손흥민의 폼은 좀처럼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여름 독일 분데스리가 바이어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한 손흥민은 적응에 어려움을 겪던 첫 시즌을 제외하고 매 시즌 두 자릿수 이상의 득점을 기록하며 꾸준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올 시즌 손흥민은 요리스, 케인 등 팀 내 리더급 선수들이 모두 떠난 상황에서 주장 완장을 넘겨받았다. 팀의 주득점원과 리더의 역할을 동시에 부여받은 손흥민은 성공적으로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아시안컵 차출 시기를 제외하곤 토트넘이 치른 모든 프리미어리그 피엘 경기에 출전해 십오 득점 구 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피엘 공격 포인트 단독 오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며 토트넘 선수 중에선 단연 압도적인 수치다. 다만 아쉬운 점은 국가대표 소속팀에서 이어지고 있는 우승 트로피의 부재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십삼 일 한국 시간 뉴캐슬과의 경기가 종료된 후 손흥민의 우승 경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에 대한 저평가가 이루어지는 것 아닌가라는 의견에 대해 답했다. 한국 대표팀에서 뛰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일 수도 있다. 그는 아주 긴 시간 자신의 국가를 이끌었고 훌륭한 커리어를 쌓았다. 선수 생활이 끝났을 땐 그가 남긴 업적과 그것을 이룬 방식에 마땅한 찬사를 받게 될 것이다라며 자신의 견해를 밝혔다. 손흥민의 팀 커리어에 대한 지적은 그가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수년간 계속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토트넘과 계약된 손흥민이 재계약에 서명하지 않고 있는 이유도 팀 커리어 때문이란 의견이 나오기도 했다. 주요 언론 매체의 생각은 달랐다. 브리지는 최근 영국 언론 기브미 스포츠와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아직 진행 중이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 훌륭할 뿐만 아니라 구단의 뛰어난 홍보 대사이자 전 세계 축구의 핵심적인 인물이다. 그는 해리 케인의 뒤를 이어 주장을 맡은 뒤 훌륭하게 이 역할을 소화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에이치이알이 더블유이지오로 잘 알려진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 역시 토트넘과 손흥민의 관계는 매우 훌륭하다. 그들은 서두르지 않고 있다. 재계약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밝혔다. 평소 계약과 관련해 신중한 태도로 일관하는 손흥민도 이례적으로 자신의 의중을 밝혔다. 최근 싱가포르의 언론 더 스트레이츠 타임즈를 통해 토트넘과 재계약 협상에 참여하는 것은 엄청난 일이다. 그러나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나보다 팀이 더 성공해야 한다는 점이다라며 순위 싸움이 치열한 구단의 현재 상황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 역할을 맡았다. 휴고 로리스와 해리 케인이 팀을 떠난 후 그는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다. 그는 한국 국가대표팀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뛰어난 리더십을 보여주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 아래 손흥민은 훌륭한 역할을 해냈다. 그는 이 시즌에 열다섯 골과 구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득점왕 경쟁을 벌이고 있다. 그러나 그와 토트넘의 성적은 기대에 못 미쳤다. 특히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 영 마이너스 사로 패배한 경기 후에는 손흥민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다.
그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이 남아있지만 프리미어리그의 여러 팀으로부터 압박을 받고 있다. 특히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가 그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영입하고 있다. 손흥민을 토트넘에서 물러나도록 촉구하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맨체스터 시티가 그의 서명을 얻는 경쟁에서 선두에 있다는 정보가 있다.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인 펩 과르디올라는 팀의 현재 상황에 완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몇몇 핵심 선수가 떠날 수 있다는 소문이 있다. 동시에 맨체스터 시티가 과거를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있다. 그는 챔피언스 리그 팔 강에서 탈락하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의 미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 맨체스터 시티의 경영진은 펩 과르디올라의 시대의 선수 영입에 제약을 받을 것을 수용하고 그를 보내기 위해 준비를 갖추고 있다. 펩 과르디올라는 이전 시즌부터 그가 이적을 위한 계획을 세웠고 손흥민이 우선순위로 영입됐다. 그러나 이전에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과 맨체스터 시티 간의 관계는 더욱 친밀해졌다. 헌생적인 모습을 보이는 손흥민의 자신감에 대해 놀라움을 표현하며 그의 품질을 유지할 것을 약속했다. 맨체스터 시티의 과거 선수 및 감독이었던 펩 과르디올라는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할 것에 대해 의아해하며 그의 이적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음을 강조했다. 맨체스터 시티 감독인 펩 과르디올라는 손흥민이 구 년간 토트넘에서 견디고 있음에 대해 놀라움을 표현하며 그가 맨체스터 시티에서 행복할 것을 희망한다고 밝혔다. 그러나 손흥민의 아버지가 레비 회장에 대한 진실을 숨겼다는 것을 발견한 후 그를 은퇴시키도록 요구했다는 소문이 있다. 그러나 아직 아버지의 공식적인 입장은 알려지지 않았다. 한편 최근 영국 언론은 손흥민의 팬 중 한 명인 펜터에 대한 정보를 보도했다. 이 팬은 빠른 스피드와 기술로 유명하며 토트넘의 왼쪽 풀백으로 전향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줬다. 이로 인해 라두 드라고 열번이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 도전하게 된다. 이탈리아 매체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이십사 일 한국 시간 지오반니 로셀소 이십팔는 올여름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팀을 찾길 원하고 있다라고 보도했다. 로셀소는 지난 시즌 비아레알 임대를 통해 재기에 성공했다. 모든 대회를 통틀어 스물아홉 경기 두 골 삼 도움이라는 기록을 남기며 예전의 날카로움을 되찾았다. 탄탄한 미래를 보장받지는 못했다. 토트넘이 지난해 여름 제임스 메디슨 이십칠을 영입한 탓에 로셀소는 충분한 출전 시간을 확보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됐다.